고품격 악기 리뷰 버라이어티 기어타임스.
네, 을중갑을 지향하는 BUZZBEE TV의 기어타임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리뷰해볼 기어는요, MXR의 컴프레서 M102 Dyna Comp. 네, 컴프레서죠. 이 컴프레서에 대한 개념을 이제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떤 기타에서 나오는 컴프레서 모델들은 일반적인 오디오 컴프레서처럼 threshold나 ratio, 그리고 뭐 makeup gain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컴프레서들은 거의 안 나오죠.
안 나오죠.
보통 보면 컴프레서의 양과 레벨 정도를 조정할 수 있는 직관적인 형태의 기타 전용 컴프레서들을 출시가 되는데, 이 MXR의 Dyna Comp도 마찬가지로 아웃풋과 sensitivity 딱 두 개로만 돼 있어요. 보통 보면 아웃풋도 없이 sensitivity로만 조작되는 모델들도 있고요. 그리고 뭐 잘 아시겠지만 MXR의 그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고무 패킹 있죠? 발로 돌릴 수 있는 고무 패킹 두 개가 같이 포함되니까 라이브 중에서도 얼마든지 sensitivity 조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네.
그 발로 다 조정할 수 있다 그러는데 잘 안 돼요.
<laughs>
<laughs> 이걸 어떻게 돌려?
네, 마음이 급하죠?
<laughs> 예, 가고 오 막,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M102 Dyna Comp 지금 컴프레서 모델 보시면은 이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한번 밟아볼게요.
예.
네, 기본 톤 여기서요. 그렇습니다.
어우, 확 먹네.
네, 빼면은 이렇게 포들포들한 소리가 나죠? 근데 이걸 올리게 되면은
찌부러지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최고점을 조절을 해놓고 거기에 맞춰갖고 저음이 올라가는 형태로 compressing이 되는 거죠.
그렇죠.
보통 일반적으로는 고음을 잡아 누르는 형태로 compressing이 되는데, 거기에 이제 잡아 누른 만큼 올려주는 메이크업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그 메이크업 기능까지 포함이 돼가지고 컴프레서 양을 올리면 올릴수록 원래는 센 소리를 누른 다음에 그걸 전체로 잡아 올리는 건데, 그거 대신 반대 개념으로 낮은 소리를 잡아 올리면서 전체적으로 볼륨을 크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아르페지오 톤에서 좋은 게, 아르페지오 이렇게 피크로 치다 보면은 피크가 살살 맞는 데가 있고 세게 맞는 데가 있잖아요. 그런 데서 작은 소리도 부스트를 해줌으로써 네, 어느 정도로 일관성 있고 밸런스가 잡힌 사운드를 내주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요, 그 잡아 눌린 듯한 그 답답한 사운드가 날 수도 있으니까 용도에 따라서 sensitivity 조정해 주시고요. 그 뭐 펑키 이런 리듬 연주하실 때도 이 리듬 컷 같은 거에 다이나믹을 많이 준다기보다 밸런스를 잘 잡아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sensitivity를 좀 많이 주는 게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끄면
되게 이렇게 되게 야생마 같다가 세게 치면 센 소리가 납니다.
네.
살살 치면 살살 소리가 나고 넣으면 세게 치면 찌부러졌다가 쫙 펴지죠.
네, 근데 켜면은 네. 그죠? 네, 그냥 눌린 듯한 소리 나죠?
살살 쳐도 세게 치면 네, 같은 소리.
네. 네. 그러니까 뉘앙스는 다른데 레벨 미터가 비슷한 느낌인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웃풋을 높여주면요. 원래 톤이 이 정도였다면은 아웃풋을 높여줬을 때
안정적인 소리를 공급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이건 뭐 딱히 뭐 싱글과 humbucker를 나눠서 들려드릴 필요가 없는 종류의 이펙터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clean tone 마무리 해보고 여기서 한 crunch 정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없는.
Crunch tone, 네, TS9으로 가볼게요.
아이바네즈를 할까요? 예. 어이구.
잘 들어봤습니다. 근데 Dyna Comp는 지금 여기 저희가 리뷰하고 있는 모델이 15만원 가격이거든요. 이게 M102 Dyna Comp가 되고요. 그 다음에 76 빈티지 Dyna Comp CSP028이 있는데 이건 두 배입니다. 가격이 29만원. 이거는 그대로 복각한 제품이죠. 76 빈티지 모델을 그대로 복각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뭔가 글씨체가 멋있는 글씨체로 써있고 가격을 두 배를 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복각한 거면은 저기 없을 거예요, 아마. 이 아답터 in이 없을 겁니다, 아마. 복각한 거. 빈티지는.
그럴까요?
예, 빈티지는 거 없을 겁니다. MXR은 빈티지는 거의 아답터를 못 사용하게 했습니다.
네, 어쨌든 복각 제품은 그런 식으로 출시가 되고요. 네, 아답터 in이 없는 그런 상태로 복각이 되어 있네요.
네.
네, Dyna Comp M102 모델은 간단한 조작법으로 뭐 양질의 컴프레서 사운드를 얻으실 수가 있는 거 지금 확인하셨고요. 컴프레서는 뭐 그렇게 뭐 반드시 필요한 이펙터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제 라이브 공연보다는 좀 더 레코딩 시에 활용 가능성이 많은 그런 이펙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레코딩에는 어느 정도 양의 컴프레서는 반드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연주할 때 안 들어가도 사후 이펙터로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compressing 뭐 적당한 양 조절하셔서 편안한 연주감과 그리고 적당한 balancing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Dyna Comp의 M102 모델 바로 선생님부터 네, 한 줄 평과 소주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주점. 그 컴프레서를 이제 각종 회사에서 다 컴프레서가 나오는데 컴프레서를 이렇게 돌리다 보면 아, 지금 필요에 의해서 밟아갖고 돌렸는데 컴프레서가 먹은 건 알겠는데 전체적인 건 다 답답해집니다.
네.
뭐든지 다 답답해지는데 MXR만큼은 조금 답답함이 덜합니다. 그래서 한 줄 평이 안 답답해서 좋네. 야, 요거 보게 되고요. 뭐 소주 두 잔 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여러분, 고등학생 여러분 잘 들어라. 이거 쓰지 마라. 좋은 말 할 때. <laughs> 피킹 다 베린다. <laughs> 해주시죠.
네, 뭐 그렇습니다. 뭐 무난한 어떤 피킹 테크닉을 지닌 이후에 컴프레서를 쓰게 되면은 그것들을 좀 더 부스트 시켜줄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 연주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리버브 많이 쓰는 거, 그리고 네, delay 많이 쓰는 거, 컴프레서 많이 쓰는 거, distortion 많이 주는 거 전부 다 비추입니다.
delay 많이 쓰는 거. 네, 그거 다 전부 다 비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런 레벨이 되신 다음에 그런 것들을 깔끔한 레코딩으로 뽑아내기 위한 하나의 장치를 쓰셔야지 처음에 자기 실력을 숨기기 위한 네, 그런 장치를 쓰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 뭐 그런 말씀 해주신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저도 그렇습니다. Dyna Comp 어쨌든 뭐 이렇게 간단한 조작법에서 이제 양질의 그런 퀄리티가 나오고 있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M102만 답하라. 네, 이 정도면은 뭐 무난한, 네, 무난한 comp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컴프도 훌륭한 컴프고, 네, 네. 가격도 뭐 괜찮네요.
가격도 괜찮고요. 네, 뭐 15만원 정도면은, 그러니까 comp는 뭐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지만, 네, 뭐, 네, 쓰자면 뭐 이 정도 써주면 좋을 것 같네요.
아니, 비싼 건 아닙니다. 전혀.
네, MXR의 M102 같이 보셨고요. 아, 나 소주 저 해장국 좀 안 줬구나. 저 해장국 3그릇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장국죠. 아, 그렇습니다.
네, 뭐 2잔 반 받고 3그릇 드렸으니까 뭐 무난한 점수 받아가지고 가네요.
뭐, 무난해. 예.
네, 뭐 Dyna Comp의 그런 76 이제 빈티지 복각 모델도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왠지 그거 만나면 점수 한 1점씩 떨어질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비싸. 뭐 이래.
성능은 좋은데 뭐야? comp비 30만원?
<laughs>
뭐야? 네.
한 줄 평도 짧아지겠고요.
네, 뭐야?
뭐야? 왜.
<laughs> comp야?
<laughs>
뭐 이런 거. 네. 네, 오늘 같이 보신 제품 M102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기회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